루트 칠십팔 등.
벌써 랭킹 오백 위 안에 든 방장. 이제 tier만 올리면 Radiant 확정인 것 같다.
오케이 오케이. 해줘야지. 해달라면 해줘야지. 무섭고.
앞쪽을 정찰한다.
여기야.
드론도 부쉈어.
칭찬이 듣고 싶었나 보다.
아이고. 이번 판 그냥 시원하게 싸워볼까? 옐로우다. 어, 이거 좀 기다렸다 할까요?
저거 버리고 하자.
이번 판 그냥 시원하게 싸워볼까?
예, 적발견.
아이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저거 뭐야?
적 사살.
스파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Mid 둘이었어. A 들어왔다.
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 잡았다.
충격 화살.
붙어있는 거 모름.
날아볼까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맞췄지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이건 아니지. 이 사운드.
오, 쉣.
스파이크가 비...
앞쪽 정찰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 여기야.
무결점 플레이.
해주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옐로우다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.
여기야. 재장전.
내려가 내려가.
사이트 하나 더.
뒤에 하나?
설치.
뒤에 하나.
눈사람 쳐봐.
눈사람 쏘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 둘 다, 둘 다.
미드 제트.
설치 완료. 지역 시야 확보.
스크린 하나.
아, 쏘리. 씨티들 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까
헤븐 위에.
서까래.
빨리 왔어.
죽음은 냉정한 거야. 또 간다. 용의 눈으로 봐라. 처리했다.
오.
앞쪽을 정찰한다.
B가 B가 B가라고.
레이저 이어.
A 둘이야 A 둘이야.
다행이다.
공격팀 승리.
아우.
A 조심.
연막 투하. 볼 수 없을걸?
아이고 비다.
스파이크 설치. 너무 쉽네.
아, 네, 맞아요. <laughs> 어? 훈이표 보고 왔다고요? 일단 전 개못하기는 하거든요. <laughs> 판수로 올라온 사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번 판도 제가 잘해야지 이기겠네요. 당연한 거긴 한데.
무결점 플레이.
오 지랄 뭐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 제트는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다행이다.
최고였다고?
이런 말 하기 싫지만
이번 판도 제가 잘해야지 이기겠네요. 감사 감사. 안돼 안돼 제트야, 그 플레이 맞아? 너 오퍼야. 안돼 제트야. 안돼 이콘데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, and you're not really fine, but you just can't get into it because
세 명.
A 돌리겠다.
눈을 가려주지. 누굴 쏜 것 같은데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램프 쪽.
큰일 날 뻔. 아니, 이거 오퍼 주는 거 맞나? 무서운데 얘. 너 오퍼야. 안돼, 채트야. 오케이, 팀을 믿어야. 이건 뭐야? 할 수 있어, 할 수. 아, 그래 그래, 그거야. 나이스. 우리 B도 막았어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これは何だ。俺は何を見ているんだ。
これがレクイエムだ。私の前に立つ者はどんな能力を持とうと絶対に行くことはない。これがゴールドエクスペリエンスレクイエム。
<laughs> 개웃기네.
재장전 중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내 눈!
베스에 둘이야, 베스에 둘이야.
준비 중이야.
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시 더 잘 숨었어야지. 선물이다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도투 칠십팔 등.